미래통합당 남동구 갑 예비후보 유정복입니다. 예.
십팔 대 인천시장 재직 당시 삼 년 반 만에 삼조 칠천억을 갚은 저력이 있으신데 그만큼 정치 해결사로서 입지가 있는데 대표적인 총선 공약은 뭐가 있으신지요?
네, 저는 시장 재임 시에 인천시에 정말 오명과 같이 있었던 부채도시에서 벗어나게 했고, 또 당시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인천발 케이티엑스를 어, 성공적으로 어, 추진을 하는 이런 업적도 어, 남겼습니다. 이번 국회의원 총선에서 제가 대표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인천의 그 새로운 혁신적 변화를 위해서는 아, 중요한 그 교통수단을 새로 체계적으로 아, 만들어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제가 지난 시장 때 이룩한 인천발 케이티엑스가 지금 지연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것을 조기에 개통시키고 또 우리 지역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논현역을 신설하는 등 교통 인프라를 획기적으로 개선해 나갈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미 시장 때 지티엑스 비노선 예비 타당성 대상 사업으로 지정을 해서 예타까지 통과된 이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을 조기에 개통시켜서 인천이 보다 경쟁력 높은 도시가 되도록 해나갈 것이고요. 또 경인전철 지하화 문제라든가 제이 경인선 추진 문제, 이런 문제를 속도감 있게 추진해 나갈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지역의 대표적인 인프라 문제가 되겠고, 어, 어떤 의미에서는 지금 나라 경제가 무너지고 지역 주민들의 삶이 피폐해지고 있습니다. 반드시 경제를 살리는 일이 중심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 자영업자들, 소상공인들, 기업인들이 지금 반시장, 반기업 정서 속에서 매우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저는 잘못된 이 경제정책을 반드시 바로잡아서 우리 경제가 다시 회복되고 국민들이 행복한 그런 지역을 만드는데 우선순위를 두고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
남동갑 지역 주민들이 유정복 후보자님을 뽑아야 하는 이유를 말씀해 주십시오.
네, 뭐 어느 후보든지 자기를 뽑아달라고 하기 위해서 좋은 얘기를 다 하게 마련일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아주 객관적이고 또 그동안 확인된 사실을 갖고 후보를 가려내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저는 검증된 대한민국 대표 일꾼이다, 이렇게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제가 그동안에 삼선 국회의원과 두 번의 장관, 그리고 인천시장을 지내는 동안에 사실 많은 분들이 제가 아, 참 일을 잘 했고 또 사심 없이 일한 결과가 아, 정말 그 많은 성과를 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인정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검증된 그 후보가 다시 국회에 진출해서 지역을 위하고 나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아, 준비된 후보가 아닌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요. 또 하나는 저는 이렇게 오랜 시간 공직생활을 해오는 동안에 에, 저 나름대로는 뭐 부끄럼 없이 정말 어떤, 아, 어떤 문제에서도 연루되지 않는 깨끗한 정치활동을 해왔다고 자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우리 아, 주민들이 또 국민들이 저에 대해서 신뢰를 할 수 있는 요인이 아닌가 생각돼서 저는 깨끗하고 능력 있는 검증된 후보, 그것이 바로 저 유정복이다 하는 점을 힘주어서 말씀드리고 싶고, 이 선거라고 하는 것은 진실 찾기 게임하고도 같은 건데 누가 진짜이고 진실이고 한 부분에 대해서 현명한 판단이 있으면은 저 유정복을 선택하리라고 봅니다. 그래야만이 선거가 정의롭고 또 지역과 나라가 발전한다 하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에 입성하면 가장 먼저 어떤 일을 하고 싶으신지요?
우선은 지금은 국정 운영이 매우 잘못되어 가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바로잡아야 합니다. 지금 경제 상황이 어떻고 외교 안보 상황이 어떻습니까? 이미 모든 경제 지표가 얘기해 주듯이 사실 과거보다 상당히 그 안 좋은 경제 상황이라는 것은 뭐 지표상의 문제가 아니라 현장 속에서 다 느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외교 안보가 이처럼 불안하고 또 국제사회에서 왕따되고 있는 상황, 그리고 대한민국이 피땀 흘려 이룩하고 정말 목숨같이 지켜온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그 헌법적 가치와 정신마저도 훼손되고 있는 이런 상황을 바로잡지 않고는 대한민국이 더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잘못된 국정운영을 바로잡겠습니다. 잘못된 경제정책을 바로잡기 위한 입법 조치, 그리고 정책의 변화, 이런 것을 통해서 어, 대한민국이 새로운 그 모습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는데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김포 군수와 시장, 국회의원, 장관, 인천시장까지 이십육 년간 정치 생활을 해오셨는데 마지막으로 이루고 싶은 정치 성과가 있다면?
네, 음, 마지막으로 정치 성과라고 말씀드리기보다는 제가 좀 꿈을 갖고 있다면은 이제 국민들이 정치 걱정하지 않는 나라가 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너무 정치 걱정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것은 뒤집어 얘기한다면은 정치가 잘못되고 있기 때문에 국민들이 매일 정치 걱정하면서 살아야 되는 겁니다. 사실 국민들은 각자 자기가 하는 생업에 열심히 일하고 또 그 가운데 자기 성취를 이뤄나가면 그것이 좋은 사회고 민주사회고 선진사회입니다. 근데 우리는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 어느 정권이 들어섰느냐, 어느 정책을 하느냐, 이 부분에 따라서 국민들은 엄청난 정말 스트레스도 받고 걱정도 해야 되고 불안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정치는 국민들이 걱정하지 않는 정치로 바뀌어야 됩니다. 그렇게 하려면 정치는 진정으로 진영 논리에 갇히고 자기가 꿈꾸는 정치 세계를 이룩하려는 목표를 갖는 것이 아니라 오직 국민을 생각하고 나라의 미래만 생각하고 일해나가는 그런 정치 풍토를 만들고 싶습니다. 제가 이번에 국회 들어가면 정치의 기본 문화와 풍토를 바꾸는데 앞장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어떤 거요?
네, 존경하는 남동구 갑 지역 유권자 여러분, 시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중요하지 않은 선거가 어디 있겠습니까마는 이번 사 일오 총선은 정말 나라의 명운이 걸려있는 중대한 선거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국가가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번에 국회가 잘못되면 대한민국은 정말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위험천만한 나라로 갈 소지가 있습니다. 저는 잘못된 국정운영이 있다면 심판하는 것이 선거고 그것이 민주주의 아니겠습니까? 국민 이기는 정부 없다는 역사의 경험 법칙이 이번 총선에서 반드시 시민의 힘으로 보여주어서 잘못된 국정운영 바로잡고 경제 살리고 자유 대한민국 지키고 또 우리 인천은 남동구가 바로 인천의 품격 있고 가치 있는 지역으로서 인천 발전을 리드해가는 지역이 될 수 있도록 하는데 혼신의 노력을 다 해나가는데 저 유정복이 앞장서겠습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사 일오 총선 정말 중요합니다. 반드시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 주셔서 인천의 발전, 대한민국의 미래를 열어가는 데 함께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잠시만요.
존경하는 남동구 갑 유권자 여러분, 시민 여러분, 미래통합당 남동구 갑 예비후보 유정복입니다. 얼마나 많이 힘드십니까? 이 어려운 현실을 극복하기 위한 총선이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준엄한 심판을 기다리면서 이번 총선에 저 유정복이 임하도록 하겠습니다.